마은영 사퇴라! 이미선 사퇴라!
어르신 여기 이따가 시작하면은 일로 통행을 시킬 거니까 안 이쪽으로 좀 올라가 주세요. 예. 여기 시작하면은 여기는 사람 안 다니고 여기로 통행할 거거든요.
이거 몇 시 시작해요?
예?
몇 시?
여기?
예.
모르겠어요. 저도. 지금 시작하겠어요. 예. 아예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시거나 아니 여기서 찍으세요 그냥. 예.
여기서?
여기 한번 이동 통로, 여기가 이동 통로예요. 예, 사람들. 이쪽은 이제 나중에 사람들 안 다니니까 여기 안으로 들어가시거나 하세요.
음, 음.
여기 가방이 걸리는 사람들 있어요.
예.
예, 예, 예.
너 가방 어디 있어?
어, 아수라장이네.
이것 때문에
계속 이 오후에도 계속
세 명 나와 기자네. 네. 한 명은 좋아서 교통정리하는 거야.
대표님 뒤로 조금만 가시면 안 될까? 아니 아니 그러니까 뒤로 가시고 촬영을 앞에서 하시던가 아니면 여기서 하셔도 되겠다. 네, 아까처럼 네. 욕을 아주 그냥 찰지게 하시는 욕을 찰지게 하시는
욕 아무리 하면 뭐해?
에고라네.
에이, 욕해봐야 목만 쉬어. 욕해봐야 목만 쉰다니까.
안녕하세요.
사일런트.
아 이거 막대기 없어요?
아, 주무관님 좀 나와주실래요?
아, 또 어디서 지금 구해줘.
주무관님 좀 조금 비켜주세요. 지금 나오게. Stop the steal.
저기 저기 호안에서 몇 개 끓이면 되겠네. 호안에서.
주무관님 뒤로 좀 물러주세요. 예, 나오게 나오게.
자, 지금부터 나라지킴이 공의연합 제오 차 헌법재판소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의 목적은 지금 그, 어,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있는 헌법재판관 다는 아닌 것 같고.